이번 차시에서는 한국 사회의 변동과 관련하여 저출산 및 고령화로 인한 변화와 다문화 사회로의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이 저출산 고령화 사회로 변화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인구 구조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다양한 사회의 변화와 전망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의 인구정책 변화와 관련한 포스터이다. 각 포스터에 담겨 있는 인구정책이 등장하게 된 배경과 추구하는 목표가 무엇이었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의 인구는 이천십칠 년을 기준으로 약 오천백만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급속한 산업화가 진행되는 가운데 한국의 인구는 빠르게 증가해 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합계 출산율이 여섯 명을 넘을 정도로 자녀를 많이 낳았습니다. 국토는 넓지 않은데 인구가 빠르게 늘어나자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자녀를 적게 출산하자는 산아 제한 운동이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딸, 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와 같은 당시의 인구정책 관련 포스터의 문구는 이러한 배경 속에서 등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점차 여성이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비율이 높아지고 젊은 세대가 결혼을 늦게 하거나 하지 않기도 하고 결혼을 하더라도 자녀를 적게 낳으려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출산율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출산율 일 점 일칠 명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보건의료, 기술의 발달, 영양위생 환경의 개선 등 생활 수준이 전반적으로 높아지고 평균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한국 사회는 점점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노인 인구 비율 십삼 점 일 퍼센트, 노인 인구수 약 육백육십삼만 명인데 이천사십 년에는 전체 인구 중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약 천육백육십칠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저출산과 고령화가 지속되면 한국 사회를 구성하는 인구 비율도 점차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청년층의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노년층의 인구가 점점 늘어나는 모습으로 인구의 구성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처럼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면서 경제 성장이 둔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노인 인구가 많은 사회를 새로운 기회로 여기고 이에 적극 대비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교통, 통신의 발달, 결혼이나 취업, 유학 등과 같은 다양한 교류의 영향으로 한국 사회 곳곳에서도 외국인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 외국인 수가 가장 빠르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기준으로 한국에는 약 이백만 명의 외국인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국적별로는 중국이 약 구십구만 명으로 가장 많고, 다음으로 베트남 약 십육만 명, 미국이 약 십사만 명, 타이 약 십만 명, 우즈베키스탄 약 육만 명 등의 순입니다. 성별로는 남성과 여성이 거의 비슷한데 외국인 근로자는 전반적으로 남성이 많고 결혼 이민자의 경우는 여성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인의 거주 지역을 살펴보면 경기도와 서울에 특히 많은 외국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현재 등록 외국인의 삼십이 점 삼 퍼센트는 경기도에, 이십삼 점 이 퍼센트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 사회는 점점 더 다문화 사회로 나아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일할 사람의 비율이 줄어들게 되면 앞으로 외국인 근로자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게 될 것입니다.
국제결혼을 통한 결혼 이민자 수와 그 자녀의 수도 일정 부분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다양한 인적 교류, 학술적 교류가 활성화되면서 외국 국적 동포와 유학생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한국에 체류하는 외국인의 수가 오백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문화 사회로의 변화를 수용하는 태도에는 미흡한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한국인의 다문화 수용성 조사에 따르면 문화 공존에 대한 찬성 비율은 삼십육 퍼센트로 유럽 열여덟 개국의 칠십사 퍼센트에 비해 매우 낮았고, 이천십이 년 전국 국제결혼 가족 실태조사에서 결혼 이민자의 사회적 차별 경험 비율이 사십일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고, 이천십오 년에는 영 점 육 퍼센트 감소된 사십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 사회에서 특정 문화권 사람에 대한 편견에서 벗어나 모든 사람의 인권을 존중하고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려는 포용적 태도가 우리 모두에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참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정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정치보다 집에 집안만 있다가 나와서 사회 활동을 했던 시작하게 됐던 그런 가장 큰 계기가 아, 딱 한 가지였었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자랑스러운 엄마 되고 싶은 그 마음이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사회 활동을 하면서 다문화 가정 그리고 결혼 이주 여성을 많이 만나면서 정치의 기회가 그 제의가 오게 됐습니다. 주어진 그런 그 기회를 잡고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이 될 수 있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열린 사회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될 수 있는, 특히 우리나라의 소외계층에, 소외계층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문화 가정의 대표로 국회에 입성한 만큼 우리 사회가 다문화 사회에 갈 수, 가는 그, 그 길에 조금 더 보탬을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정치에 입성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일. 저출산과 고령화. 이천십칠 년 기준 대한민국 인구는 약 오천백만 명. 저출산. 이천십육 년 출산율 일 점 일칠 명. 고령화. 이천십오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 십삼 점 일 퍼센트. 저출산 고령화에 따라 경제 성장이 둔화되고 노인 부양을 위한 사회적 비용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음. 이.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는 대한민국. 이천십칠 년 칠월 기준 대한민국 체류 외국인은 이백만 명. 거주자의 국적, 중국, 베트남, 필리핀. 외국인 근로자, 결혼 이민자의 증가로 인한 변화. 다문화 구성원에 대한 편견에서 벗어나 인권을 존중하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려는 포용적 태도가 필요. 다음에 괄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보건, 의료기술의 발달, 영양, 위생 환경의 개선 등 생활 수준의 향상으로 평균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한국 사회는 무엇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다음 중 한국에 가장 많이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의 국적은 일. 중국, 이. 미국, 삼. 일본, 사. 필리핀. 대한민국은 세대 간의 변화와 인종 간의 변화 등 다양한 변화를 사회 속에서 겪고 있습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할 때 서로 다른 문화 속에서 공존하는 방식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 차시에서는 세계 속에서 대한민국이 차지하는 위상과 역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